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셨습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만들 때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목적을 위하여 만듭니다. 우리가 어떤 물건을 만들 때에도 그 목적에 맞게 만듭니다. 그래서 그 물건은 내 뜻대로 사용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도 우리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시기 위하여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첫사람은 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였죠. 그러나 죄로 말미암아 이 동행한 하나님과의 동행한 삶으로부터 떨어져 나가버렸습니다. 그것이 죄의 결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떨어져 나간 그 죄인을 버려두시지 아니하시고 다시 구원의 자리로 불러주십니다. 그런데 그 구원의 자리로 불러주시는 방법은 우리 사람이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편에서 먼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데 우리 사람의 생명을 통해서야만 우리 이 죄 문제가 해결되는데 모든 사람들은 다 죄인이기 때문에 그 죄값을 지불할 수 있는 능력과 자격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완전하신 하나님, 그 본체이신 하나님 말씀이 직접 이 세상에 사람으로 오신 것이죠. 우리 이곳에 모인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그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이라고 생각하시며 그 역사를 시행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누구에게 가장 먼저 이 기쁜 소식을 알리겠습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하나님이시라면 누구에게 가장 먼저 이 소식을 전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겠죠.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못한 사람이라면 그에게 아무리 얘기해도 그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 처음으로 목자들이 등장합니다. 목자는 당시에 가장 비천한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목자는 밤새도록 양과 함께 머물러 있는, 자기 집에도 들어가지 못하고 들에서 양떼들과 함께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목자들은 성전에도 들어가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부정한 사람이기 때문에.
율법에 의해서 들어가지도 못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바로 그 사람들에게 먼저 이 복음을 전하십니다. 무엇을 말씀하죠? 예수 복음은 바로 마음이 가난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마음이 부자인 사람은 아무리 좋은 소식이라 하더라도 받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손에 너무 많은 것을 가졌습니다. 마음속에 너무 많이 자기 자신으로 꽉 채워져 있어요. 그래서 이 기쁜 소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음이 가난한 자, 세상이 멸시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이 기쁜 소식을 가장 먼저 전하십니다. 누가 전하냐고요? 하나님을 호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천군 천사가 이 소식을 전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곳에서 예수 그리스도 믿음으로 성탄절을 기쁨으로 감사로 드릴 수 있다는 얘기는 우리도 마찬가지 그렇게 마음이 가난한 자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고 말씀합니다. 두 번째, 평화는 거저받는 거 아닙니다. 평화는 승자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 여기서 예수님이 아기로 오셨지만은 이미 평화라고 평강이라고 선포하십니다. 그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사망을 이기신다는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신 겁니다. 세상 사람들의 눈으로 보면은 그냥 어린 아기가 태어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으로 보았을 때는 예수 아기의 탄생 자체가 바로 죽음과 사망을 이기시는 승리의 한 걸음이십니다. 우리는 무엇을 이기기 위해서 상대를 죽이죠. 상대를 제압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죽음을 이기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그리고 셋째로 이 복음을 받은 이 목자들의 반응입니다. 목자들은 가만히 이 소식을 듣고 그냥 아멘, 아멘 자기 혼자만 듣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빨리 갑니다. 빨리 가서 천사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확인하고 직접 보고 직접 증언합니다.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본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받았습니까? 받았다면 그 받은 것을 그대로 전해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의 빛이라고 하십니다. 세상의 빛은 내 안에서 빛을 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빛을 받았기에 우리가 반사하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 스스로 빛을 만들 수 있는 능력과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으로부터 빛을 받았기에 그 빛을 받은 그 속성 그대로 그대로 빛을 반사하는 것이죠. 그것이 순종이요. 그것이 하나님께 이 세상 앞에 드리는 증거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곳에 오신 날입니다. 저와 같이 따라서 하세요. 예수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신앙 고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따라서 하세요. 예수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는 나의 왕이십니다. 예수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는 나의 구주이십니다. 아멘. 이 신앙 고백으로 우리가 천국 갑니다. 이 신앙 고백으로 이 세상을 이깁니다. 이 신앙 고백이 바로 복음입니다. 이 신앙 고백으로 우리가 천국의 소망으로 이 세상을 승리하고 인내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놀라우신 기쁜 소식, 복음을 받고 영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찬양을 드립니다. 우리는 창세 이전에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작정으로 예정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침을 받았습니다. 이제 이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 믿는 신앙 고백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음을 증거합니다. 오늘 목자와 같이 마음이 가난한 자로서 이 복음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셨듯이 마음이 가난한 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들이 천국에 들어갈 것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기쁜 소식, 이 믿음을 받았사오니 우리가 이 믿음대로 살고 이 믿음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해 나아가는 우리 모든 거룩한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 이 복음의 빛을 발하는 이 삶을 통하여 대한민국이 거룩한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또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 5대양 6대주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나라들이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받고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 드리는 이 모든 지구상의 나라들이 되게 하옵소서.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